네, 수고하셨습니다.
박정희 정권 때 만들어진 내용입니다. 87년 이후에 민주화가 되고 지방분권을 표방하고 지역균형 발전을 표방하던 정부까지도 들어섰지만 정당의 중앙당은 서울에만 둬야 됩니다. 정당이라는 정치활동을 하는 조직이 자기 정당의 거점을 어디에 둘 건지는 그 정당에서 알아서 선택할 문제입니다. 왜 중앙당을 서울에만 두도록 했는지 상식적으로 납득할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 사실은 이 조항을 그냥 회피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그냥 서명 받듯이 서명 받아가지고 1000명 채워가지고 도당 창당하고 시당 창당하는 거 불가능하진 않습니다. 우리나라의 많은 정당들이 그렇게 해왔습니다. 그렇지만 녹색당 당원들은 왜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되는지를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. 제주 녹색당 당원이 400명이 넘습니다. 도지사 후보까지 낸 정당입니다. 도지사 선거에서 자유한국당 후보보다도 더 많은 표를 얻었습니다. 그런데 당원이 400명이라는 이유로 제주도당을 창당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잘못된 법 때문입니다. 인구 1300만이 넘는 경기도하고 인구 70만이 안 되는 제주도가 어떻게 똑같이 1000명을 모아야지 도당을 창당할 수 있다라는 이런 식의 발상을 한다는 것 자체가 대한민국의 정치가 정말 서울 중심적이고 중앙집권적이고 인구가 적은 지방에는 열악한 지역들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있다는 게 법에서도 드러난다고 생각합니다. 마지막으로 녹색당은 전 세계 100여 개 국가에서 활동하는 정당입니다. 외국의 녹색당을 보면 공무원 당원, 교사 당원이 숱하게 많습니다. 공무원 교사하다가 국회의원 되고 지방의원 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. 그런데 대한민국에서는 공무원 교사는 정당의 당원도 될 수 없고 심지어는 정당의 후원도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. 전 세계에서 어느 정도 민주주의를 한다는 나라 중에서 대한민국과 일본만이 이런 잘못된 법을 가지고 있습니다. 대한민국은 일본의 잘못된 법을 베껴가지고 공무원 교사의 정치적 권리를 완전히 박탈하고 있는 그런 나라입니다. 이 문제도 이제는 바로 잡아야 합니다. 민주화가 됐는데도 30년 이상이 지났는데도 여전히 공무원과 교사는 정치적으로 모든 기본권을 박탈당한 거나 마찬가지인 상태에 오로지 투표만 할 수 있는, 자기 의사표현도 할 수 없고 실질적으로는 피선거권도 행사할 수 없고 정당의 당원도 될 수 없고 후원도 할 수 없는 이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. 녹색당은 반드시 공무원과 교사의 정치적 권리를 확보하기 위해서 오늘 헌법소원뿐만 아니라 같이 노력을 해 나갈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